이번에도 역시나 킹 오브 슈퍼주니어의 킹으로 선정된 멤버분께는 상금이 준비되어
네. 아, 상금이 뭐가 중요한가요?
상금 중요하죠.
만약에 킹이 됐어요. 상금 안 받아요?
야, 남자가 이런 거 못 참아.
오케이. 자, 예성이 한번 해보겠대. 자, 참아. 자, 참아야 된다. 자, 이치, 이, 삼. 신도 해보고 싶어요?
아니 아니 아니. 과연 누가 가장 흡입력이 셀지. 가장 먼, 먼저 많이 먹은 사람은 다 먹은 사람은 손을 들어주세요. 예성 씨.
아니 아니 붙어 있어.
저 벌써 먹었어요.
아니 그냥 이름 불러봤어요.
먹었어요.
예성 씨.
아직 안 먹었어. 아 진짜 안 먹었어.
확인해 볼게요. 확인해 볼게요.
이거 살 있어서
그렇죠. 살짝 열어. 이게 예성 씨가 빨아야 되니까 제가 손으로 잘 닦아드릴게요.
아, 야.
깨끗해졌다.
깨끗해졌죠?
오케이.
자, 자, 짠 한번.
다 같이 한번 짠하고 하시죠.
자, 아, 네.
이것도 짠이에요.
예. 자, 자, 준비.
목 축여.
시작! 우리 아이들이 얼마나 힘겹게 어? 어렸을 때 살아났는지 어? 그걸 느끼면서 여러분 과연 누가 가장 빨라? 지금 현재 어 예성 빨라요? 생각보다 예성이 빨라요? 예성 아직 아직 남았어요. 아직 남았어요. 자, 아직 남았죠? 아직 남았어요. 아직 남았어요. 자, 끝까지 먹어야 돼요. 예성 일 등! 예성 일 등. 자, 자, 더 빨리 먹어야 돼요.
안 나오잖아. 안 나와, 안 나와.
자, 아직 조금 남았죠? 자, 일 등은 예성!
예성.
아.
어, 참으면 인정. 뱉으면 실패.
맛있게 먹으면 인정.
왔다, 왔다. 왔다, 왔다. 어, 휘파람까지 가야 돼.
아! 어!
맞아, 맞아, 맞아.
야, 눈 빨개!
맞아?
눈 빨개!
어, 대박이야. 어, 대박이지. 대박이지.
저 백은 마이너스야?
아니야, 그냥 백 점이야.
백 점이지. 자, 예성. 아, 실패. 아, 신동!
어, 예성이 형.
예성이 형 고맙네.
아, 제일 잘 던졌어.
아니야, 아니야. 내가 그나마 내가 좀 아까
내가 제일 잘 던졌어.
형은 진짜 아니야.
형은 절대 안 돼.
예성은 진짜
형은 절대 안 돼. 우리 누가 해?
가위바위보, 가위바위보, 가위바위보.
나야?
자, 가위바위보, 가위바위보, 가위바위보. 가위바위보.
나 한 번만.
너 하나 할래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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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
백 점, 백 점.
견제, 견제해야지, 견제. 견제.
놀랐죠?
상대팀을 견제해야 되는 게 견제.
아니, 아니야.
본인 팀도 항상 의심해야 돼.
솔직하게 이거 데드볼 느낌이었어.
오, 예성.
오, 오, 오! 어! 어! 밟았어요. 금 밟았어. 금 밟았어. 자, 카메라, 카메라. 밟았어, 밟았어. 밟았어, 밟았어, 밟았어. 카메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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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카메라 판독, 카메라 판독. 야야, 야야야야. 야야야야야야.
자, 그러면 우리 벌칙이 남아 있습니다.
뭐 벌칙이야?
일단 기본적으로 패한 팀은 은혁 씨 네? 이거 받으시고.
아니 아까 개인전 나도 일 등 했는데 나는 왜
색을 칠한 것 같네요.
어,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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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이거 어떻게 하라고?
테이프를 뜯어야 돼요.
테이프를 여기서 뜯고.
아, 이거 뜯으면
어, 어, 벌써?
아, 찍지도 않았는데 왜?
어, 나 무서워.
과연 영건 제한 시간 삼십 초. 준비, 시작!
엄마, 잠깐만. 이거 진짜 무섭다.
내가 할까? 내가 할까? 내가 할까?
해.
내가 할까?
근데 이거 안 터질 수도 있어?
안 터질 수도 있어.
야, 빨리 하라고. 어?
누구야?
야, 빨리 해. 어? 뭐해, 빨리 안 하고.
근데 이게 안 띄어져.
빨리 떼봐, 확 떼봐.
어리 왕자.